지금부터 딱 소리가 나면 최면 속으로 들어갑니다. 하나, 둘.
어, 뭐야, 갑자기 낮이 됐어!
저 남자야?
어? 네네네.
야, 진정해. 여기는 최면 속 세계야. 너는 지금 최면 속 안에 들어와 있는 거야.
빨리 내려봐봐.
그치, 최면 맞지, 형?
음.
내려봐, 이 새끼야.
야, 네 뺨 한 대 때려봐.
어?
어때?
쫄았어? 씨발놈아, 쫄았어, 이 새끼야?
정신 차려.
빨리 내려봐!
지금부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버려.
씨발 새끼야, 조심해, 알았어?
됐어?
씨발 새끼 뒤지라고.
너 두들겨 패고 싶다고 했지? 존나 패버려.
이 새끼야, 넌 뒤졌어, 이 개새끼야. 어? 그래, 너, 어, 꼬라보는 너, 이발 새끼야, 너 뒤졌어, 이 개새끼야. 나 내린다, 씨발.
좋아. 오케이.
마, 왜 끼어들었어?
아니, 그 운전하다 보면 그 어쩔 수 없이 그 끼어들 수도 있는 거죠. 아니, 그래가지고 쌍욕을 하십니까? 아니, 제가 잘못했지만 잘 잘못 따지면 선생님도 잘한 거 하나 없어.
뭐라 카노, 이 새끼가 뒤지라고. 야, 씨발놈이. 뭐?
야, 뭐 하고 있어?
뭐라 했어, 이 새끼야.
너도 때리고 욕하란 말이야, 이 새끼야.
씨발 새끼가.
나도 때려. 나도 이 새끼 때린다, 진짜.
얼른, 얼른.
뭐라 카노, 이 씨.
내가 너 못 팰 것 같아? 어? 나라고 너 못 팰 것 같아?
뒤질라고 환장했나, 이 씨발놈이.
야, 뭐 하고 있어? 같이 욕하고 때리란 말이야. 너도 멱살 잡어.
뭐라 했어, 일로 와.
하고 싶은 대로 다 해.
씨발 새끼. 씨발 새끼가 뒤지라고, 씨발.
야, 뭐 하고 있냐? 너도 선빵 날려. 재지만 말고.
아, 씨발, 이거 체면 맞아, 씨발, 이거 도대체 왜 이렇게 아픈 건데?
아, 뭐 최면이라고 슈퍼맨이라도 될 줄 알았냐? 아, 답답해. 너도 욕하고 때리라고, 자식아.
좋았어. 나도 때린다. 그렇지. 야!
아, 답답한 저걸.
씨발 새끼가 이게. 라고.
뭐 하고 있어? 얼른 일어나.
씨발 새끼 돌았나, 이거.
아!
이거.
아! 아, 도와주려면 제대로 도와줄까? 이게 뭐야?
아우, 병신아.
알았어. 내가 직접 들어간다.
빨리, 빨리 좀 도와줘요.
야, 라 씨발. 에라이. 싸움도 지지도 못하니 쪼다 같은 새끼야.
아니 이게 뭐야? 아 이게 뭐냐고. 어, 도와줄 거면 확실하게 도와주던가.
너 복싱 경기 하냐? 올림픽 나왔어? 어? 짐승처럼 그냥 물어뜯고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. 뭐라도 던지고 돈으로 찍어버리라고. 왜 못해? 왜? 왜?
싫어.
왜?
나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이길 거란 말이야.
지랄한다 이 새끼야. 에이씨.
이 새끼 너무 세단 말이야. 좀 어떻게 좀 해봐.
도와줘!
도와줘.
개새끼.
개새끼야.
어. 아저씨 누구예요?
나 이 사람 형이에요. 이 사람 보호하러 왔어요.
잠깐 좀 빠지세요. 할 얘기 있으니까.
어허, 저한테 하세요, 저한테.
빠지시라고요.
아저씨, 지금 깜짝 놀랐지? 짜자잔 나타나니까. <laughs>
가시는 게 가시라고. 씨발 새끼는 씨.
아, 아저씨, 입에 걸레를 무셨나? 뭐 이렇게 험한 욕을 해요. 상처받게.
뭐라 카노 이 새끼야. 미친 개 이 새끼처럼.
뭐라카노 이 새끼 미친 개처럼. <laughs>
미친 개 이 새끼가 돌았나 이 씨발 새끼가. 빠지라니까 이 씨.
이 새끼.
씨발 새끼가.
야!
뭐야 이 새끼야. 이리 와. 뭐야 이 새끼야.
아, 아, 잠깐. 예! 씨. 오, 씨발. 오, 씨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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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
아, 잠깐만.
와보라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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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
야, 당신하고 싸웠어? 씨발 둘 다 나한테 지랄 이 씨발 새끼.
야, 아, 아유, 씨.
나와. 나오라고.
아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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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어, 어. 어, 이거 어떻게 묶인 거지? 네가 묶은 거 아니잖아.
야, 야, 묶였어. 이 새끼 팔 묶였어.
뭐야? 어떻게 했어?
<laughs> 몰라, 몰라.
어떻게 된 거야?
이걸로 때리니까 그냥 묶였어.
어떻게 된 거냐고 이거? 씨발 네가 한 것도 아니잖아. 근데 왜 묶이냐고?
하.
어떻게 묶으냐고 이거?
야!
일단 얘기 좀 하자고. 일로 오라니까?
야, 이게 아닌가 봐. <laughs> 모르겠어, 모르겠어.
와보라고.
야, 다시 한번 해봐. 생각하고.
아이 씨발 장난치지 말고 씨발.
어, 어, 가, 가, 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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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뭐고 이거는 또.
어, 어, 야, 봤어?
묶였어.
야, 발 묶였어. 야, 아니야, 봤어? 오케이. 발 묶이고 발 묶이고. 야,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분색이.